존경하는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령 출신 새누리당 백낙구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저에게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기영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도민이 행복한 충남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안희정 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보령 무창포 해수욕장의 주 진출입로인 지방도 육백육 호 확포장 공사의 필요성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도의회가 지난 이백칠십칠 회 임시회에서 충청남도 개발공사가 신규 사업으로 추진코자 하는 보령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 시행 동의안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본 일반산업단지는 금년 칠월에 착공하여 이천십팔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는 식료품, 자동차, 기계 등의 제조업 관련 산업단지로서 서해안고속도로 무창포 아이씨 인근 보령시 웅천읍 구룡 일원에 약 칠십삼만 칠천백사십 평방미터 규모로 조성할 계획으로 일반 산업단지가 완공되어 운영될 경우 약 구백구억 원의 생산유발 효과 등 경제적 파급 효과와 지역 유통 및 서비스 산업의 활성화에 기여하고 지역 균형 개발 효과까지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이 단지가 직접 지방도 육백육 호와 접하고 있습니다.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계획에 의하면 산업단지와 접한 지방도 육백육 호 구간은 현재 왕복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확포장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령 일반 산업단지 내 지방도는 사 차선이 되고 나머지 구간은 이 차선으로 방치한다면 갑작스런 차선 축소로 인한 병목 현상으로 예기치 못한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발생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방도 육백육 호는 전국에서 연간 이백삼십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는 신비의 바닷길로 잘 알려진 무창포 해수욕장의 출입로로서 서해안 고속도로와 국도 이십일 호 그리고 국도 사십 호와 교차되는 중요한 도로입니다. 보령 일반 산업단지가 완공되면 구룡 농공단지와 함께 물동량의 증가는 물론 성수기 무창포 해수욕장을 찾는 관광객의 수요 증가로 인하여 지방도 육백육 호의 교통정체는 물론 교통사고의 위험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반 산업단지 외지역인 국도 이십일 호와 무창포 해수욕장까지의 지방도 육백육 호선을 사 차선으로 확포장하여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도로법 제육 조에 의하면 도로관리청은 도로의 원활한 건설 및 유지관리를 위하여 오 년마다 소관도로에 대하여 도로건설 관리계획을 수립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도 육백육 호는 도로관리청인 충청남도지사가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지방도 관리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해야 하는 도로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도집행부의 관련 부서에 알아본 바에 의하면 현재의 국도 이십오 호의 교차 지점에서부터 무창포 해수욕장까지 지방도 육백육 호의 약 사 점 칠 킬로미터 구간에 대한 도로정비 기본계획의 중기 투자계획에는 용량 보강 대상 사업으로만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용량 보강 사업은 현재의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사 차선으로 확포장하는 것이 아니고 선형 및 폭, 넓이 등을 일부 개량하는 것으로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될 수 없습니다. 본 의원은 보령 일반 산업단지 완공으로 인한 물동량 증가와 관광객 증가로 인한 교통의 불편을 해소하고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산업단지 조성 추진 일정에 맞추어 지방도 육백오 전 구간의 확포장 공사가 함께 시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을 비롯한 도집행부에서는 조속한 시일 내에 지방도 육백육 호의 체계적인 확포장 계획을 수립하여 적기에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조치하여 주실 것을 촉구하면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